안녕하세요. 저는 깃발집을 운영하고 있는 사공승열이라고 합니다. 깃발집을 운영한 지는 이십 년 정도 됐고요. 부모님 때부터 하시던 물회집을 제가 인수해서 계속 운영하게 되었습니다. 물회 전문점으로 시작을 했고요. 처음에는 연령대가 높으신 손님들만 오시다가 같이 왔던 뭐 애기들, 뭐 자식들, 손자, 손녀분들이 이제 크시면서 이제 젊은 층들이 매장을 조금씩 채워주시기 시작했죠. 저희 시그니처로 판매하고 있는 꽃게 된장조림은 저희 어머니가 잘하던 음식이라서 그거를 가족끼리 먹고 있는데 손님들이 어, 한번 먹어볼 수 있겠냐 이렇게 해서 뭐 한번 드려봤던 게 이제 메뉴의 시발점이 되었고요. 그러다가 꽃게 요리들이 보강되기 시작하고 제철 음식 전문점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. 깃발집을 하면서 제 신념, 지켜야 할 것은 밥집이다. 밥집은 밥이 맛있어야 한다. 재료의 품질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요. 제철에 나올 수 있는 좋은 식자재로 가장 맛있게 요리해서 손님들께 대접해드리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.